차가 뭐 엉망이다 엉망. 제 로또 명당, 롯데 명당 앞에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. 차 양쪽으로 차가 많습니다. 일단 저 스쿠터 중심 넘어가지고 유턴했는데 지금 아마 blackbox 상이 안 보일 것 같고요. 저거는. 자, 이분은 뭔가요? 이라 또 주차비 정산한다고 또 이래 있는가 보네요. 참, 차를 일단 뭐 이리저리 빼주고 뭘 하든 말든 해야지 뭐 이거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네요. 참 진짜로. 일단은 빼줍니다. 자, 이제 또 그 다음 코스, 예, 범일동을 이제 벗어나고 있습니다. 이제 그래서 차 오는지 보고 저 차는 그냥 지나갈 것 같고요. 보니까 뭐 깜빡이도 없고 저건 도대체 진짜로 저러면 안 됩니다. 저거는. 자, 봅시다. 방금 자전거 하나 지나갔고요. 아마 오토바이 때문에 안 보일 것 같지만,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제한 속도를 조절하세요.
자, 여기도 조심조심. 저거 보십시오. 저거 뭐 하는 겁니까 지금? BM 뭐 중앙선 넘어오고 잘났다고 뭐 전조등 켜고 있습니다. 이 렉스턴도 이러고 지금 렉스턴이야 소렌토입니다. 이거 뭘 중앙선 침범해 옵니까 이것들 도대체. 이 사람들 겁이 없습니다. 겁이 없어요. 뭔 중앙선을 밥 먹듯이 넘어옵니다. 이 사람들 도대체. 한번 박히고 개인 합의를 봐봐야, 아, 내가 왜 이걸 넘었지 이러고 남을 분들이야 진짜로. 또 차도 저보다 작아요. 차도 작은 차 타면서 뭘 중앙선 넘습니까 도대체. 넘을 필요가 없는데. 이 차도 중앙선에 지금 다 들어가지는데 지금. 다시 이제 또, 자, 여긴 또 이제 우리 정체 구간의 메카, 또 메카를 또 가고 있습니다. 이래 가고 이제 또 이분들은 또 갓길 주차하고 사라지셨고, 제가 부산 사람이다 보니까 욕설은 안 하려고 최대한 노력은 하는데 가끔 나올 수도 모릅니다. 저도 모르게 불가피하게 막 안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거 불가피하게 피하지 못할 상황이 나왔다든지 막 몸이 많이 쏠린다든지 이러면 입에서 욕을 버러버럭 할지도 모릅니다. 버러버럭 이러면서. 근데 웬만하면 안 한다, 안 하자는 주의인데 여기는 모릅니다. 여기 잘 나오는 구간입니다. 여기도 지금 53분이니까 지금 이 반면에 우회전하면 어디로 갔냐면 학영터널 광안대교 가는 길입니다. 이거는 광안대교 가는 길이 어떻게 되냐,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. 어떻게 되지, 교통편하고 꼬리 물기하고 엉망입니다. 이게 이제부터. 그래도 이 정도면 지금 차 많이 땡기는 편입니다. 이거 차를 많이 안 가지고 오셨는지. 자, 신호 들어왔습니다. 자, 출발. 여기 정체가 돼야 되는데 생각보다 차가 없습니다 지금. 제가 보통 이 길 오면 여기 차 꽉 막혀가지고 1, 2, 3차선 뭘 타야 될지 고민해야 되고 싸워야 되는데 지금 아직까지 양호합니다. 괜찮습니다. 자, 일단 봅시다. 어찌 될런지. 저 오토바이 아저씨 뭐 좀 성격 급합니다. 악셀링 계속하고 있습니다. 공회전에 지금 둥둥둥둥 합니다. 출발합니다.
잠시 후 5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 200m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, 여기 지금 왼쪽에 지금 위험합니다. 지금
잠시 후 끼어들기 단속 구간입니다.
저 벤츠 같은데 지금 좌우 박을 뻔했고요. 벤츠 전기차 맞네요. 무슨 차선을 뭐 가로지르 뭐 대각선 지르기 참 보지도 안하고 밀어 넣으면 된다고 제가 하고 참. 일단 저는 제 차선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.
버스도 이거 또 얌생이 하고 있습니다 이거. 네, 저는 크락션을 사용하겠습니다. 이건 사용하라고 있는 겁니다. 이런 거는. 크락션 사용하려니까 다행히 넘어갔네요. 뒤에 차 스타렉스한테 위협을 주고 있습니다. 뒤에 보시면 결국 들어왔네요. 나는 성공했다 라고. 차도 안 밀리는데 왜 저럽니까 도대체. 차 밀리도 조금 노선이 뭐 조금 그러니까 뭐 그러려니 하겠지 뭐. 다시 갑니다. 제 사람도 타고. 저 전기자전거인가요? 인도에 지금 오른쪽 달리고 있는 거. 아, 전기자전거인가 보네요. 근데 꼭 오토바이 같이 생겼습니다. 인도 앞에 신호 대기 중인데 저는 신호가 걸리네요. 아무리 봐도 오토바이 같아요. 남바 없는 오토바이. 일단 블랙박스에 잘 안 찍힌다는 거. 지금 여러분은 현재 지금 서면 뒤를 지금 현재 보고 계십니다. 네, 갑니다. 창문은 잠깐 내려보겠습니다. 안 본 사이에 뭐 중국집 뭔가 하나 새로 생겼습니다. 낙엽도 지고 단풍이 저려지고 오늘 월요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이 없네요 생각보다. 꼬리 물게 하길 수 없으니까 조금 있다가 출발.
200m 30km 신호 위반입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벌써 쫄라인 아니야 근데.
춥습니다. 저 이거 신호 노란불 바뀌기 전까지 못 넘어가면 어찌 하나 있는데 일단 추워서 다시 닦겠습니다. 추워. 생각보다 춥습니다. 예. 오토바이 저 뭐 도라에몽 친구인가요? 뭡니까 사람 뛰어가는 거는 또 이거 참 사람이 저 차도로 뭐 뛰었다가 뭐 했다가 횡단보도 건넌다 바쁩니다 지금. 참 오늘은 뭐 사람으로 본전 다 뽑으려는가 봅니다. 아침에 그 아까 서면 뭐 총총총 우리 뭐 쓰레기 같은 거 등에 메시고 등인지 뭐 한쪽 어깨로 총총총총 하고 다니시고 방금 사이드에 또 그래 뛰어가고 이제 신호 바뀌었습니다. 저 K5 택시 저 카메라에 보이지 않는데 뭐 신호 위반하고 있고요. 이제 스쿠터가 뺑 거렸습니다. 이제 일단 신호 위반했다고. 요 드디어 공사하는가 보네요. 부전도서관 이거 건물 뭐 문제 있다고 철거하니 많이 했는데 저거 이제 철거 준비 하나 봅니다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드디어 이제. 이제 또 살살 가보고 있습니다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현재 서면 오른쪽 옛날 NC백화점 자리. 저 K5 아까 신호 위반한 거 좀 우측에 했고요.
잠시 후 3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.